디자인을 잘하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사람을 뽑는 입장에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사람이 정말 우리 팀에 들어와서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지, 우리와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건데 정말 좋은 사람인지는 전 좀 더 많이 봐요. 안녕하세요. 김나영입니다. 전 현재 옐프에서 프로덕트 디자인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고요. 원래 한국에서 일을 하다가 미국으로 이게 유학을 나오면서 커리어를 좀 바꾼 케이스예요. 원래 한국에서 LG전자에서 그 industrial design을 많이 했었어요. 당시에는 MP3 플레이어라든지 아니면 조그만 오디오 기기 같은 그런 physical device를 디자인했었고요. 미국에서 이제 카네기 멜론 석사를 마치고 처음으로 제가 UX job을 잡은 곳이 아도비였습니다. 아도비에서 한 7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당시 Creative Suite일 때 회사를 다녔는데 플래시 main lead designer를 했었고요. 클라우드 쪽으로 많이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아도비 이후에 애플에서 한 몇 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그때 아이클라우드 팀에서 human interface 팀에 일했고 대표적으로 제가 맡았던 부분은 애플 아이디하고 패밀리였어요. 그래서 당시만 해도 아이폰이라든지 아니면 맥북 프로에 그런 어떤 애플 아이디 presence가 없었거든요. 애플 아이디를 통해서 sign in을 해서 아이클라우드 연동하는 그런 작업을 저희가 많이 만들었어요. 아이폰 보면 세팅 맨 위에 자기 얼굴 보이잖아요. 그걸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옐프에서 프로덕트 디자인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business owner, experience, 완전 end to end를 저희 팀이 다 맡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옐프는 아시다시피 그냥 리뷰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많은 consumer들이 특히나 북미에서는 가장 넘버원으로 정말 top of top, 아무도 건들 수 없는 가장 좋은 리뷰 플랫폼인데 이렇게 사용자가 하려면 이 반대편 사이드에는 비즈니스 오너가 있겠죠. 우리 뭐 레스토랑이 몇 시에 문을 열고 credit card를 받는지 안 받는지, 아니면은 오늘 우리 레스토랑 이 페이지를 몇 명이나 visit했는지 이런 걸 다 볼 수 있는 그런 대시보드를 만들고 모바일 앱을 만들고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만들고 마케팅 strategy를 짜고 이런 것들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매니저로서 커리어를 잡은 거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한 5년 전쯤에 디자이너로서 이제 IC 레벨이라고 하죠. 저희 쪽에서는 이제 individual contributor라고 많이 하는데 그런 IC 디자이너로서 좀 자리를 막 잡아가면서 내 프로젝트를 잘 이끌어가고 있는데 좋은 매니저에 대한 갈증이 좀 있었어요. 제가 정말 좋은 제 매니저를 만났을 땐 제 성과도 너무 좋고 제 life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나쁜 매니저를 만나거나 아니면 나한테 관심이 없는 매니저를 만나면 모든 걸 다 제가 해야 되니까 좀 회사 다니는 것도 힘들고 뭐 옆에서 이렇게 날 이렇게 뭔가 support 해준 사람도 없었고 그래서 한동안 좋은 매니저를 막 찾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좀 매니저가 되고 싶다는 생각에 당시에 이제 스타트업에도 가서 managing을 좀 해보고 애플에서도 조그만 팀을 이렇게 managing 하면서 좀 그 당시만 해도 그 5년 몇 년 동안 좀 큰 팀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옐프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이 팀, 현재 제가 지금 맡고 있는 팀이 Business Owner Experience 팀인데, 그러니까 회사 전체적으로 큰 뭐 invest를 하는 그런 팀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팀을 좀 키우고 싶어 하는 상황이었고, 마침 제가 핏이 좀 맞았고 해서 이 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옐프를 들어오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회사의 기업 문화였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회사 어떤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회사가 있잖아요. 그 중에 제가 볼 때 한 세 개의 어떤 큰 카테고리라고 볼 수 있겠는데, big company, 예를 들면 구글, 페이스북, 애플 이런 식으로 막 2만 명, 3만 명, 크게는 5만 명까지 되는 큰 회사가 있고, mid-size company라고 하죠. 예를 들면 뭐 에어비앤비, 옐프, 핀터레스트 약간 이런 좀 한 몇천 명 단위의 회사가 있고, 또 이제 작은 회사, 그러니까 small company라든지 아니면 스타트업 100명 이하의 좀 작은 회사들이 있어요. 큰 회사를 다닐 때는 뭐 culture가 뭐 좋은 회사도 있죠, 물론. 근데 제가 다녔던 회사들은 좀 더 corporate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뭐 삼성이나 LG와 그렇게 다르지 않은 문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자리가 잘 잡혀 있고 안정적이고, 하지만 속도라든지 아니면 막 이렇게 다이내믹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 지금 현재 회사 옐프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좀 사이즈가 중간 사이즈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예를 들자면 회사 뭐 프로젝트 진행 같은 것도 굉장히 빨리빨리 돌아갈 수 있고, 무엇보다 친구들이 되게 재밌어요. 이 회사는 조금 재밌는 그런 어떤 culture를 많이 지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좀 어리고 중간중간에 많은 이벤트들도 있고 culturally 그런 걸 많이 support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 제가 처음에 미국에서 job을 잡고 싶었을 때, 그러니까 십몇 년 전이니까 꽤 오래전 얘기인데, 그 당시 좀 막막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job을 잡는 거는 어렵지 않았는데, 막상 미국에서 job을 잡으려니까 뭐가 필요한가, 좀 어떤 skill set이 필요할까, 어떤 qualification이 필요할까 굉장히 좀 막막했었어요. 그때 제가 알고 계시는 저희 학교 선배님이 유럽에서 이제 회사를 다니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메일로 여쭤본 적이 있어요.
미국 외국에서 취업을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그 선배님이 굉장히 재밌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회 초년생한테 뭐 대단히 막 다 엄청난 디자인을 원하는 게 아니라 사회 초년생한테는 이 사람이 3년 후에 어떤 인재가 될 건지 어떤 그런 potential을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과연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좋은 디자이너로 클 수 있는 사람인지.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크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을 잘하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사람을 뽑는 입장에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사람이 정말 우리 팀에 들어와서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지, 우리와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건데 정말 좋은 사람인지를 전 좀 더 많이 봐요. 특히 사회 초년생한테는. 요즘 한국의 취업 문턱이 굉장히 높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취업 때문에 고민하시는 사회 초년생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스펙을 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되게 많은 막 resume를 잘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인지, 내가 정말 좋은 팀 플레이어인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UX 디자인은 정의를 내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사용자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product마다 되게 달라요. 예를 들자면은 web-based 앱 같은 경우는 크게 사용자 경험이 될 수 있고, device를 만드는 그런 사람인 경우에는 또 UX가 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만드느냐, 그리고 내 사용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UX를 정의하는 개념이 굉장히 다르고 회사마다 또 UX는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요즘 최근 몇 년 사이에 많이 trendy하게 지금 저한테 많이 오고 있는 단어가 product design이라는 얘기인데요. 최근에 저희 회사도 그렇고 꽤 많은 다른 회사들이 아예 UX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있어요. 그 이유가 회사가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 때 우리가 삼각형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PM, 디자인, 엔지니어링. 근데 과거에 어떤 이 삼각형을 보면은 PM이 있고 UX 디자이너가 있고 아니면 엔지니어가 있어가지고 PM이 driving을 하고 디자이너랑 엔지니어링이 따라가는 그런 모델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기획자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뭔가를 만들면 거기 뒤에서 이렇게 뒷받침하는 support role 같은 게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게 product manager, product designer, product engineering 해서 되게 ownership을 각자 이렇게 공유를 해요. 그 누구도 내가 리더 날 따르라 이게 아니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는 그런 모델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최근 또 트렌드 중에 디자인 시스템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디자인 시스템이 그렇게 막 new한 컨셉은 아니지만 과거에 어떻게 보면 디자인 style guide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좀 발전된 버전이에요. 구글 Material Design이 굉장히 대표적인 디자인 시스템인데 그 디자인의 뭐 philosophy가 이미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 버튼을 쓰려면 이 버튼을 왜 써야 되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무엇을 뜻하는지, 그냥 단순히 look and feel만 define 하는 게 아니라 그 디자인을 정의한 디자인 시스템까지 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게 오다 보니까 디자이너들이 더 이상 막 엄청 예쁜 걸 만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 디자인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식으로 사용자가 전체를 다 보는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사용자가 전체를 플로우 하는가가 되게 중요한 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디자이너가 비즈니스를 알지 않으면은 그 디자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덕트 디자인을 하는 디자이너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만들 때 아웃풋은 무조건 비주얼 디자인으로 나오겠죠. 어떤 mock-up이 될 수 있고 프로토타입이 될 수 있겠지만 가장 요즘 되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약간 product ownership이라든지 리더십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예전에 그런 기획자, 그러니까 PM한테 요구됐던 그런 스킬 세트들이 디자이너한테 많이 요구가 되고 있어요. 20년 전에는 작은 어떤 프로젝트 하나를 내 손으로 직접 런칭하는 게 제 비전이었고, 한 10년 전에는 프로덕트 하나를 제대로 만들어서 세상에 없는 그런 프로젝트를 제대로 만들어서 런칭하는 게 제 비전이었고, 지금 현재는 제 팀원들과 함께 하모니를 만들어서 정말 좋은 팀을 만드는 게 제 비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젠가 한 10년 후에는 정말 좋은 기업을 만들 수 있는, 수백 명의 디자이너를 함께 이끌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드는 게 제 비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